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벌써 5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5명의 멤버들이 보이시나요? 우리 시즌1 때는 등장시키기로 했던 그 5명입니다. 여기 Seo Kang-joon 씨, 우리 잭슨왕, 허영지, 그리고 신엄마, 그리고 박민우씨, 그리고 오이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은 우리가 허영지 양과 잭슨 군을 가수 레벨에 한 3단계까지 키웠던 것 같아요. 오늘은 한 8단계까지 키워서 빅쇼 공연장에서 공연을 시킴으로 인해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뾰로롱 하셨어요. 그래요? 가보도록 하죠. 오이 오이! 오이 너무 귀엽죠? 자, 가보도록 하죠. 클릭 후! 역시 로딩 화면. 로딩 화면에서도 나름 소소한 재미를 주고 있는 심즈3. 랜드케이퍼사의 란타나 식물을 찾아봐라. 어느 건지 모르겠네요. 찾았나봐요. 포인트 조금이라도 얻자. 알로카시아는 누굴까요? 허시초콜릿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래요. 시작을 알리는 허시초콜릿님의 별풍선. 파라다이스 식물 찾기. 이게 파라다이스 식물이래. 자, 뭔가 이 내 게임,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임과 연관된 이미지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아일랜드 파라다이스 시리즈를 보여주고 있네요. 퀸 야자수? 이런 게 퀸 야자수인가? 그렇군요. 실크 치실 나무 찾기. 치실나무가 있나요?
심찾기 얘기했네요.
치실나무 대체 뭐야?
대체 뭐야?
지금 숨은 그림 찾기 아니라고. 시계토끼 숨은 그림 찾기 방송은 따로 있단 말이야. 심즈 방송이라고. <laughs> 선창 찾기. 선창이 어디 있나요? 선창이 뭐지? 이게 선착장을 말하는 건가 봐요. 조개 줍는 심 찾기? 얘겠지 뭐. 백사장의 휴식 의자 찾기 이건가요? 맞군요. 350평생 포인트라고 이놈아. 아, 그렇지. 아, 갑자기 훅 들어와. <laughs> 누가 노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자, 지난번 불러오기 화면에서 심즈3 방금 행복 포인트가 골고루 분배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했던 스토리는 아이들을 이제 이 뭡니까 잭슨이랑 영지를 집으로 데려와서는 열심히 재웠죠. 긴 로딩 시간을 감춰보려는 수작질. EA도 그런 수작질 부리고 나도 감춰보려고 실수 없이 떠들었어. <laughs> 우리 잭슨이랑 영지가 이제 거의 죽을 것 같아 보여가지고 집에 데려와서 재우고 종료했던 것 같아요, 방송을. 그래서 자고 있네요. 자, 그럼 우리가 시간을 좀 계속 보내봅시다. 자고 일어나야 되니까. 아, 그럼 자는 동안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월드를 한번 보면서 과연 어디서 공연을 할 것인가. 날이 밝았을 때에 어떤 스케줄을 한번 점검해 봅시다. 허허.
여기가 이제 그거죠. 프로 운동선수 직업군에 들어간다고 하지만 콘서트도 할 수 있고 운동 경기도 치러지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게 병원이고. 그리고 여러분 알아낸 게 있어요. 강준이가 왜 이렇게 카리스마 올리는 걸 좋아할까요? 네가 카리스마 생기는 건 좀 별로라고 생각해. 성우는 강준이가 괜찮은 심이라 생각하고 있대요. 둘이 인간관계를 잘 형성하세요. 아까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여기 이렇게 커피숍 앞에 보니까 이게 공연장이야. 여기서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면 좋은 거예요. 이게 공연장인 거이지. 이게 조명이고 이게 스피커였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공연을 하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우리 민우는 어머나, 아이고, 우리 배우진도 또 다 많이 못 자고 출근을 합니다. 자, 배우진 또 오늘은 시계토끼가 약간 방목할게요. 수고하세요. 우리 선우 엄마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요리 신인데 배가 너무 고파. 진짜 슬프겠다. 그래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심즈 세계도 출근하고 나면은 점심시간 되면 밥을 먹더라고. 그래요. 자, 영지도 여전히 자고 있고 잭슨도 여전히 자고 있고 우린 그 사이에 월드나 구경합시다. 어허, 정말 아름다운 도시야. 매일이 이렇게 휴양지 같으면 인생이 얼마나 행복할까. 어허, 따로따로 출근했네요. 웬일로? 원래 차 한 대를 같이 타고 출근하는데. 아니, 그냥 이렇게 내려가면 될 것을 또 이렇게 이 라인을 지켜가면서 뛰어갑니다. 자, 성우 엄마가 뭔가 업무를 얻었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죄다 해놓겠습니다. 하고 싶나 보지. 자, 이제 우리 집으로 가볼까요? 어머나, 비가 오고 있네요. 비 오네요! 그니까 비가 오네. 비 오게 설정을 해놨어요. 자, 영지 자고 일어났습니다. 영지야, 우리 이제 볼일 보고, 근데 비 오면 어디서 공연하냐? 아까 그 커피 테라스, 커피점, 거기 괜찮던가요? 거기 차양 같은 거 있었나요? 야, 너 지금 볼일 보고 지금 속을 비워야 돼. 강아지한테 냄새 맡아질 때가 아니야. <laughs> 그래요. 근데 우리 오이가 너무 요즘 외로움 많이 타니까 둘이 조금은 놀게 내둡시다. 자, 우리 잭슨 왕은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 그래요. 오케이, 시오시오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 3 함께하고 계십니다. 뭐가 강아지 오이씨 오는데 뭐가 이렇게 오래, 오래 걸리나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기준에는 룸메이트랑 똑같은 집이긴 하지만 심들에게는 이게 되게 넓은 집인가 봐. 한참 걸려. 나 잭슨이는 많이, 너 왜 자다, 왜 일어나? 너 지금 많이 자야 돼. 안 돼. 넌 다시 자세요. 너님 계속 자세요. 잠자기.
자, 아직도 우고 있어. 왔어, 왔어. 오이 안녕? 냄새 좀 맡아도 될까요? 물론이야. 넌 오이니까. 관계가 좋아졌어요. 이해를 위한 독서. 뭔지 모르겠고 우선 배우진들은 뭐든지 승인을 좀 해놓겠습니다. 아, 노래가 지금 큰 것 같아. 내가 그 목소리를 높여야 돼서 정신이 없네요. 아, 그래. 노래 좀 낮추니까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자, 영지야, 다트 던질 때 아니거든. <laughs> 다트 던지지 말고 화장실 가세요. 자, 아래층에 화장실을 보내보겠습니다. 이쪽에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죠. 다트 던지지 마세요. 외로움에 몸부림치며 꼭 룸메이트 멤버들은 다트를 던지더라. 아, 귀요미. 멀리서 보니까 오이 나름 귀엽네요. 그죠? 다행입니다. 자, 오이는 어디서 뭘 하고 있나요? 아하. 웅덩이에서 놀게 하지 마. <laughs> 야, 이 자식아, 웅덩이에서 놀려고 걸어가고 있어. 아, 이러면 금방 더러워지는데. <laughs> 비누 왜 와가지고. 자, 엔간하면 터치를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볼일을 보게 하고 씻기고 밥도 먹이고 영지를 먼저 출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멈춰있지마, 심즈쓰리야. 자, 오늘은 공연 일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요, 공연 일정 따위는 얻을 수 없는 아직 아마추어죠. 자, 우리 빨리 영지와 잭슨이를 빨리 여기 빅쇼 공연장, 여기서 이벤트 센터, 여기서 공연을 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너무 가슴 아파. 자, 오늘은 아직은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아하, 노래를 주문하시는 어르신들께서 안 계시네요. 이러는 거 아니지? 이러면서. 또 컴퓨터를 합니다. 이 사람아, 자기 자신을 관리하라고. 당신은 백수가 아니에요. 그냥 컴퓨터 하고 싶을 때 하고 자고 싶을 때 자도 되는 사람이 아니야. 지금 바쁘다고 당신은. <laughs> 자, 컴퓨터 게임을 하러 가는 그 공간에 있는 샤워실을 쓰게 하겠습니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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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여기로 와. 요 샤워기 쓰세요. 끼를 발산하며 샤워하기. 자, 게임만 시작하면 조용해지는 시계토끼 채팅창. 그래요. 그래도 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빨리 와봐. 언니, 오, 오고 있어? 끼를 발산하면서 샤워하는 건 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냥 보통 샤워 같은데? 근데 모자이크 진짜 진심 엄청 크다. 얘가 끼를 발산하면서 샤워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아냐? <laughs> 어? 뭐죠? 갑자기 강제로 화면 이동을 시킵니다. 뭔데?
뭐지? 갑자기 강제로 화면이 이동이 됐어요. 뭐지? 그럴 때는 대부분 그 심이 죽거나 혹은 외계인에게 납치될 때 하는 그 짓인데? 깜짝이야. 자, 샤워를 했으니까 우리 영지는 내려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신엄마가 요리를 좀 해둔 게 있으려나? 오늘따라 심즈를 오늘 처음 켰더니 이렇게 폴리곤 상태로 보여주네요. 매핑을 해서 보여줘. 안 그러면 이게 룸메이트 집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사람들이. 자, 남은 음식 먹기? 뭔가 있지만 신엄마가 했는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laughs> 자, 우리 잭슨이는, 그래, 계속 자. 아, 잭슨이가 뭔가 기획카드, 잭슨이 혼자한테 지금 내가 기획카드를 하나 줘놨네요. 오늘은 그럼 이 아이에게 사건 수사를 돕는다던가 뭔가 저런 일을 좀 시켜봅시다. 심포트 친구의 커피하우스에서 공연하기. 그렇지, 이런 거 한번 하고 싶어야 돼. 자, 오이와 아직 친구가 아니군요. 할 일 많어. 자, 소셜 네트워크 기술 배우기. 이런 것도 배우고 싶어 하네요. 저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모바일로 웹서핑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그렇지. 재미가 떨어져 있어. 괜찮아. 일하러 가면 넌 재미가 쌓일 거야. 잠깐만. 어디서 오이가 가르르 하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매력 터지는 메이드 언니. 난 또 가구를 막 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거 아니었네요. 다행히도. 얌전해. 딱 인형 가지고 해. 아, 똑똑해, 우리 오이. 자, 다 먹었나요? 멍 때리고 있기. 지금 멍 때릴 때 아닙니다. 언니, 오늘 휴식의 날이 아니에요. 치우고, 바로 이제 영지는 일하러 보내보도록 합시다. 일 시키러. 영지의 평생 소망은 전설의 보컬리스트가 되는 건데, 언제쯤 그 욕망을 들어줄 수 있을까요? 왜 하필 오늘 비가 오는 거야? 날씨 다 스탑해 놓을까? 자, 아무도 나를 찾지 않네요. 아무도 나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우! 이름 모를 잡초야. 잡초 아니고 영지 버섯이에요. 자, 됐고. 자, 여기 지금 커피하우스에 보니까 아까 여기 사람 얼굴이 있었죠? <laughs> 자, 사람 얼굴이 보이면 얘가 지금 소유주란 얘기입니다. 이 소유주에게 가서 싹싹싹싹 빌면서 나 한 번만 공연시켜줘, 이걸 해야지 노래 부를 수 있대요. 너무 비굴하다. 천하의 영지인데. 하지만 영지도 연습생이기도 전에는 아마 이런 과정이 있었겠죠. 쉽게 말하면 기획사의 Audition을 볼 때 같은 기분 같은 것이겠죠. 잠깐만, 메이드님하고 잡담할 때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수제노 파크 소유주 얘기해서 노래 Audition 받기 이건가 봅니다. 그래, 가수는 이 사람한테 배달을 하는 거고, 이 노래 안다는 거. Audition 받기? 욕을 해야 됩니다. 시계토끼는 나이가 많아요. 근데 여자한테 나이를 묻는 건 매너가 아니야. 근데 저번에 어떤 분 오셔가지고 손순아님 어서오세요. 언제 오셨대? 꼬맹이야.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1, 2학년 좀 된 것 같은데 계속 와가지고 이 BJ님 분명히 20살 넘었어. 어머 어떻게 20살 넘었어. 막 이러면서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더니 내가 그거에 대한 반응을 안 했어요. 아무 말도 안 했더니 갑자기 와가지고 들락날락을 한 100번을 하는 거야. 그 채팅방에 렉 걸리게, 내 방송에 렉 걸리게. 그래서 불쌍하지만 블랙을 해버렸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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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dition 보러 왔어.
Vozi?
혹시 성공했나요? 어떻게 됐나요?
Huh?
오! 당신의 Audition을 성공했습니다. 오, 허영지. 잠깐만.
Chumashtib.
시간 잠깐만. 수요일 4시 30분에 플라잉 V 커피하우스에 와서 공연해주세요. 이야, 다행이다. 다행이네요. 성공! 굉장히 영지는 쉽게 성공했습니다. 4시 반이면 언제입니까?
Akinuba. Slorgablu.
오늘이 공연 일정.
Ki.
아, 오, 누르면 있어. 고정 출연 여부는 아직 모르는 거군요. 플라잉 커피하우스 수요일 오후 4시. 지금 무슨 요일인데? 여긴 지금 무슨, 아, 화요일이네요. 내일 공연할 수 있어. 잠깐만, 3시간이나 공연해. 아, 다행이다. 잘 됐어요?
Asgar.
Neat.
자, 그러면 이 위에 올려 보내놓고, 이 위로 올라갈 수가 없네요. 아쉽다. 그러면 서비스 차원에서 여기서 팁을 받기 위해 공연을 시키겠습니다.
Yaki Waka Fumalak. Nak.
애매한 시간이네요. 그러니까요. 우산 너무 컬러풀해. 그니까 여기서 가수에서 팁을 받기 위해 공연하기. 이거라면은 자리 없다고 찡찡거리지 마.
Nushta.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지금 내 시계토끼 심즈3는 지금 아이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버벅거리는데. 자, 가수 팁을 받기 위해 공연하기. 자리 없다 찡찡거리지 말고 찾아가서 하면 되잖아. 그렇지. 어머, 비 맞으면서 해? 아, 감기 걸릴 것 같은데. 자, 영지는 우선 시켜놓고. 아, 감기 걸리겠다. 야, 너 일어났으면 컴퓨터를 하고 있어요. 나에게 일어났다고 어필을 하셔야지요. 자, 강준이가 퇴근했습니다. 151 시몰레온을 벌었지요. 배우 라인은 내가 시키지도 않아도 잘잘 굴러갑니다. 다행이에요. 자, 그 다음에 강준이가 이제 이번에 늦게 이 뭡니까? 승진 라인에 들어왔네요. 지난 시간에 신성우 엄마랑 누굽니까? 누구였죠? 우리 박민우 씨가 먼저 승진해버렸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다들 171, 172. 뭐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잘 벌었어. 이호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허영지 군과 잭슨 왕을 그럴싸한 아이돌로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 목표가 과연 뭘까 고민해본 결과 빅쇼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수 있으면 되죠. 근데 빅쇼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려면 가수 단계가 8단계가 돼야 됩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3단계네요. 자, 일어났으니까 그만하고. 야, 근데 잠깐만, 이 컴퓨터는 언제 또 핑크색으로 바뀌어있죠? 똑같은 컴퓨터 깔아놨는데 얘 왜 핑크색이지? 이거 뭐, 아, 핑크래. 레드색이지? 이거 뭐지? 자, 그만하고 당신 씻어야 되네요. 일어나 보세요. 당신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고 씻으세요. 여기 영지가 씻은 똑같은 샤워 부스터에서 씻고. 자, 오늘 잭슨이는 뭘 할 수 있을까요? 잭슨이도 한번 저 공연 스케줄 한번 따볼까요? 여기 소유주가 아직도 있네요. 바로 따보도록 합시다. 자, 플레이보, 예. <laughs> 잘하네요. 자, 노래 Audition 받게 씻고 바로 달려와. 비 맞으면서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래, 이렇게 하면 이제 신인 시절 때 자신의 고생을 이야기할 거리가 생기는 거야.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말이야, 신입 때는 말이야, 비 맞으면서 3시간이나 그 커피숍 앞에서 공짜로 노래해줬다고. 믿기니? 막 이러면서 그때 추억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요. 추억이라고 부르고 고생이라고 부르고 착취라고 읽으면 됩니다. 자, <laughs> 노동력 착취. 자, 케냐타 홀랜드가 보고 있습니다. 잊지 않겠다! 이런, 그죠? 에드문드 린제이님은 이 아이들이 노래만 부르면 오시네요. 그리고 시계토끼 심즈세계의 어떤 이수만 씨, 박진영 씨, 그리고 양양석 씨를 담당하고 계신 에드문드 린제이님. 그래요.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이 아이들이 노래만 하면 나타납니다. 어디선가 호련히 나타나죠. 자, 잭슨은 오고 있나요? 오고 있습니다. 자, 잭슨이도 한 번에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을 하면 BJ 랭킹이 올라가고 BJ 랭킹이 올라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죠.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면 우린 즐거운 방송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왔어? 잭슨이 왔어? 어허. 벌써부터 약간 싫어하는 건가요? 아니다, 박수치네. 깨알 박수쳐. 아, 성공했어, 성공했어. 가정부 언니 일하고 집에 갔고, 어떻게 됐나요? 잠깐만.
안 돼. 우리 잭슨이 벤치 먹었어. <laughs> 우리 잭슨이 벤치 먹었어. 당신이 이 공연장이 원하는 기준에 맞지 않아요. 잭슨, 좀 더 연습한 후에 다시 찾아오세요. 아, 그것, 잭슨아, 이것은 네가 실력이 부족한 거 아니고, 잭슨아, 너는 힙합 해서 그래. <laughs> 그래. 젠장. <laughs> 젠장 뺀지 먹었어. 신경질 내고 있네요. 아, 그러면서 키스는 왜 날려? 너 실패했는데. 안 되겠네요. 이 옆에서 라이벌로서 자세를 가지면 기준이 뭔가, 기준 뭔지 모르겠어. 라이벌은 영지를 이기기 위해서 바로 옆에서, 바로 옆은 하는데 또 뒤로 넘어가서 하네요. 넌 또 어디 가서 하니? 아, 나름 비가 좀 덜 맞는 곳에서 하려나 봅니다. 얘는 좀 똑똑하네요. 영지는 바로 저기서 했는데. 여기서 공연을 합니다. 그래요. 라이벌 의식을 느끼고 있어, 애들이. 어? 잠깐만, 심즈 튕겼어! 잠깐만, 나 저장 안 했는데. 아, 뭐 어떡해. <laughs> 어떡해. 날라갔어, 튕겨가지고. 아, 심즈가 튕기냐, 이 컴퓨터야. 미쳤니?